안녕하세요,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삽입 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열한 가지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연인이나 부부 사이 만족스러운 잠자리는 친밀감과 애정도를 높여줍니다. 하지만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자신도 모르게 상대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면 안 하느니만 못하는 격이 되어버릴 정도로 잠자리에 대한 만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잠자리를 갖는 동안 상대방을 극혐하게 만드는 행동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만족스럽고 건강한 성생활을 하기 위해서 잠자리 하기 전과 도중, 이후에 삼가해야 할 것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만 잘 참고하시고 주의하신다면 오래도록 파트너에게 사랑받으실 거예요. 만족스럽고 건강한 성생활을 위한 올바른 행동 수칙 열한 가지. 우선 관계 전. 첫 번째, 매운 음식 먹지 말 것. 떡볶이, 불닭, 마늘, 양파 등과 같은 매운 음식을 먹은 후에 곧바로 관계를 갖게 되면 입냄새는 물론이고 갑작스럽게 나온 방귀로 인해 분위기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매운 성분은 장을 자극하기 때문에 장 안에 가스가 차게 만들어요. 그래서 잠자리 갖는 동안에 수시로 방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관계 전 제모 금지. 위생과 미용에 신경을 쓰는 여성이라면 음부 제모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하지만 제모를 한 직후에는 피부에 일시적인 상처가 남게 되므로 잠자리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제모를 한 상태에서 잠자리를 하게 되면 자극받은 피부가 채 아물기도 전에 모공 사이로 균이 침투되어 각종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과음은 반드시 피할 것. 알코올의 힘을 약간 빌리는 것은 로맨틱한 분위기로 이끄는 데 도움이 되긴 하지만 뭐든 과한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알코올 성분이 중추신경계를 마비시키기 때문에 과도한 음주는 오히려 신경을 둔하게 만들어요. 과음한 상태에서의 잠자리는 온몸이 둔감한 상태이기 때문에 쉽게 절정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이건 서로의 잠자리를 불만족스러운 상태로 이끄는 지름길이 되죠. 네 번째, 항히스타민제 복용 금지. 알레르기, 콧물, 두드러기 등과 같은 증상을 치료하는 항히스타민제는 입안과 질점막을 건조하게 만들기 때문에 잠자리 할 때는 되도록 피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질이 건조한 상태에서 관계를 하게 될 경우 성교통을 유발하거나 질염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관계를 하는 동안에는 항히스타민제의 복용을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관계 도중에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다섯 번째, 과한 액션은 금물. 간혹 전희하는 동안 크림이나 초콜릿 등을 몸에 바르는 경우가 있는데요. 한 번쯤은 시도해보고 싶은 액션이긴 하지만 이는 건강을 해치는 지름길입니다. 특히 당성분을 남자의 그곳에 묻은 후 관계를 하면 질염에 걸리기 쉽거든요. 음식을 몸에 바르기보다는 차라리 달달한 멘트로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편이 합리적입니다. 그 다음 관계 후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아무리 사랑하는 내 남자, 내 여자일지라도 너무 싫은 행동을 하면 용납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잠자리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하기 위해서는 전이나 본게임 단계도 중요하지만 관계 후에는 기본적인 매너를 지켜야 하거든요. 다음과 같은 행동을 최대한 피하면서 만족스러운 잠자리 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관계 후 흡연 금지. 남성의 경우에는 잠자리가 끝나는 동시에 성욕이 씻은 듯이 사라지는 반면 여성은 비교적 성욕이 천천히 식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성의 경우 잠자리가 끝난 후에도 애정표현을 해주길 바랍니다. 그런데 간혹 잠자리를 끝내자마자 바로 담배를 피는 남성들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여성은 성욕이 아직 덜 식은 상태이기 때문에 남성의 그런 태도에서 서운한 감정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담배를 꺼내무는 대신 최대한 내 애인이나 배우자가 서운해하지 않도록 배려하는 태도가 중요해요. 여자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무작정 서운함과 짜증스러움을 나타내기보다는 애교 섞인 투정으로 남자를 달래려는 태도를 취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끝나자마자 바로 잠들지 말 것. 의외로 남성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관계 후 코 골고 자는 겁니다. 관계 후엔 급격히 체력이 떨어지면서 어느새 잠이 들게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도 여성들은 서운함을 느끼게 돼요. 여기에 등 돌리고 자면 최악이죠. 대체 잠이 쏟아지는 걸 어떻게 라고 생각하는 남성분도 있겠지만 이럴 땐 서로 마사지를 해주면 의외로 큰 도움이 됩니다. 마사지를 하는 동안 서로의 피곤함도 풀어주고 못다한 이야기도 나누면서 서로의 시간을 갖게 되면 이것이야말로 금상첨화겠죠. 여덟 번째, 화장실은 잠시 기다렸다가 갈 것. 남성이든 여성이든 관계가 끝나자마자 바로 화장실로 달려가는 것은 서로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서로의 타액이 묻은 것에 대해 너무 찝찝해할 필요가 있을까요? 찝찝함을 이겨내지 못하고 곧바로 화장실로 달려가는 행동 역시 상대방에게 서운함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나를 불결하게 생각하는 걸까? 라는 의문을 갖게 할 수도 있고요.
이럴 땐 혼자 씻지 말고 같이 샤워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욕조에 미리 물을 받아놓고 함께 목욕을 즐긴다면 서로의 사랑은 더욱 배가 될 겁니다. 아홉 번째, 마무리는 확실하게. 만일 질외사정을 했다면 닦아주는 것이 기본 매너입니다. 자기 몸에 묻은 것을 닦아내기 전에 상대방의 몸에 묻은 걸 먼저 닦아주는 것이 좋아요. 참고로 정액이 덜 마른 채 닦으면 그 부분이 굳게 되어 피부가 당길 수 있으므로 샤워를 하거나 휴지 또는 수건을 물에 적셔서 다시금 말끔하게 닦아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열 번째, 비누로 생식기 부위 씻지 말 것. 관계 후 씻고 싶을지라도 비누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비누 거품은 생식기 부위를 자극하고 질건조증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특히 관계 후에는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레슬리 박사는 질은 자동 세척 기관이며 매우 부드럽게 다룰 필요가 있다며 입에 넣지 않을 물질을 질 내부 및 주변에도 가까이 해서도 안 된다고 경고했어요. 열한 번째, 자존심 상하게 하는 말은 하지 말 것. 성인 여성 이백오 명에게 사랑을 나눌 때 실제로 들은 말 중 가장 싫었던 것은 무엇인지 물어봤더니 일 위는 좀 잘해봐, 이 위는 내가 몇 번째야? 삼 위는 좋아 였다고 합니다. 한 여성은 남자친구와의 첫 잠자리가 끝난 후 그가 한숨을 쉬면서 야동 좀 보고 배워와 라고 해서 너무 상처받았다고 답했어요. 원치 않는 자세를 요구하거나 왜 이렇게 못하냐고 구박할 땐 정말 서럽다고 해요. 또한 몇 번째냐, 좋냐고 자꾸 물어보는 것도 짜증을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자들은 관계 시 자신의 여자친구를 꼭 만족시켜줘야 한다는 부담감에 시달립니다. 그러다 보니 좋아라고 계속 물어보게 되는데요. 하지만 많은 여자들은 그 말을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낍니다. 자꾸 말을 걸면 사랑을 나누는데 방해가 되기도 하고요. 솔직히 여자들은 정말 좋으면 말보다는 몸으로 먼저 표현한다고 해요. 고려대 의대 김혜준 교수는 남자들은 좋아라는 질문을 하지 않는 것이 좋지만 꼭 물어봐야 한다면 좋아보다는 아파라고 물어보라고 조언합니다. 아파라는 질문에 아니 좋아라는 대답을 들으면 기분이 좋고 응 아파라고 하면 조심하면 되니까요. 여자는 자기를 배려해주는 말에 감동받기 때문에 아프지 않은지 신경을 써주는 게 더 좋답니다. 지금까지 삽입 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 열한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만족스럽고 건강한 성생활을 위한 올바른 행동수칙 열한 가지. 먼저 관계 전, 첫 번째, 매운 음식 먹지 말 것. 두 번째, 관계 전 제모 금지. 세 번째, 과음은 반드시 피할 것. 네 번째, 항히스타민제 복용 금지. 그 다음 관계 도중. 다섯 번째, 과한 액션은 금물. 그 다음 관계 후. 여섯 번째, 관계 후 흡연 금지. 일곱 번째, 끝나자마자 바로 잠들지 말 것.
여덟 번째, 화장실은 잠시 기다렸다가 갈 것. 아홉 번째, 마무리는 확실하게. 열 번째, 비누로 생식기 부위 씻지 말 것. 열한 번째, 자존심 상하게 하는 말은 하지 말 것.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봬요. 안녕.